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십사 면입니다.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에베소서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당시 에베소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상업이 발달하였고 다산을 의미하는 풍요의 여신인 아데미를 숭상하던 도시였습니다. 그로 인해 도덕적인 타락과 방탕이 만연하였습니다. 거의 대다수 사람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고난이 뒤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한편은 과거의 잘못된 생활로 돌아갈 유혹이 늘 직면해 있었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이런 상황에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새 사람이 된 너희가 더 이상 이방인들처럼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이방인처럼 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새 사람에 관한 내용입니다. 옛사람과 새 사람의 차이를 대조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기 전 생활이 죄악된 삶이란 것을 가르쳐주며 옛 생활로 돌아가는 것은 믿음을 저버리는 행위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새 사람이 누리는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일깨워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격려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린다는 것은 죄로 가득한 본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에게 본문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바울이 말하는 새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입어 변화된 새로운 모습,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세상적인 삶을 살던 옛사람의 습관에서 떠나 새로운 사람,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때 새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바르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의로운 삶이 되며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삶이 진리 안에 사는 삶이 됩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바울은 새 사람은 이같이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지키며 사는 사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하루의 의미를 소중하게 생각하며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는 이 땅에 사는 동안 구원받은 백성답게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로워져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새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의 삶의 어떤 모습이 달라져야 할까요? 첫 번째는 마음이 달라져야 합니다. 사람의 행복은 그 마음에 달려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행복과 불행의 근원은 마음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지난날의 어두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이기심이나 패배의식과 같은 생각도 버려야 합니다. 아무것도 못한다는 열등의식도 버려야 하고 교만하고 오만한 마음도 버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을 때 가졌던 옛사람의 생각과 모든 사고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따르는 믿음이 우리 마음에 있을 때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새 사람이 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에 세상 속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말이 달라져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죄에서 구원받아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 사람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달라야 합니다. 부정적으로 하던 말이 긍정적인 말로 바뀌게 되고 남의 허물만 말하던 입이 칭찬하던 입으로 바뀌게 됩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의 패턴이 달라지게 됩니다. 사람은 그 신분에 따라 사용하는 말씨도 다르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신분을 가졌습니다. 그러기에 전에는 죽겠다, 정말 못 살겠다, 못하겠다, 다 틀렸다, 이런 절망적이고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했다면 이제는 긍정적인 언어로 바뀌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분이 달라졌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용하는 말에 신앙적이고 긍정적이고 소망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많이 사용했으면 합니다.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모두를 사랑합니다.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런 말을 우리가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의 가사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우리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나의 중심에 모시고 주님의 뜻에 살려고 최선을 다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며 새 사람으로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 마음으로 새롭게 살려고 애쓰는 성도들에게 복된 환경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영국의 총리를 지냈고 철의 여인이라 불렸던 마가렛 대처는 이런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생각을 조심해라. 생각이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하라. 말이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해라. 행동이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해라. 습관이 운명이 된다. 우리는 생각대로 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우리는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가치관을 새롭게 가져야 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며 새로운 비전과 사명을 가져야 합니다. 새 사람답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을 행하며 사랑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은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님께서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주 교회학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성도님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가정의 자녀, 손자, 손녀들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은 우리 교회와 대한민국, 한국 교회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들입니다.
요즘 매스컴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학교의 교권이 흔들리고 있고 학교 안에 폭력이 있습니다. 공부 제일주의로 인해 사람의 인성과 성품이 등한시되고 있습니다. 이런 혼탁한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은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면 그들의 마음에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말씀이 마음에 심겨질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 그 자리가 복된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참석한 다음 세대들을 만나주셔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세상과 구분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대해 깨달아 이들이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할 제목이 참 많습니다. 그 가운데 꼭 다음 세대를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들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를 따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격과 삶이 새로워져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행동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며 사용하는 말이 달라지게 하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심령이 새로워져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번 주 교회학교 여름 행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옵시고 다음 세대에 많은 인원이 참여하여 은혜 받는 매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교회의 여러 문제를 하나님 아시오니 묶인 매듭을 풀어주옵시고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우리 부안제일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삶 가운데 예수의 빛을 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